스승님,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남편한테 사기를 엄청 당해서 그 재판까지 갔는데, 그리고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든데 또 그 와중에 또 초등학교 동창한테 또 사기를 당했더라고요. 그 이렇게 사람이 너무, 근데 그분 되게 착하시거든요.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.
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참 인간의 머리로 상상 못하는 일이 많습니다. 특히 사기당하는 거. 그것도 사기도 쉽게 말하면 사기는 배신이지요. 에? 자기 남편이나 가족에게 사기당하는 것도 엄청나게 많아요. 또 뿐만 아니고 아는 친지나 둘도 없는 친구한테도 사기를 엄청나게 당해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것이 아까 잠깐 물은 말씀 중에서 인과응보 중에서 인과응보 중에서 육도윤회 중에서 인과응보란 게 있는데 인과응보라는 게 뭐냐. 내가 말을 하나 잘못한 것도 이 세상에 엄청난 보를 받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그런, 이, 이, 그, 그런 보가 있느냐 하면은 참 이 입으로 말하기가 어려운 얘기입니다만은 자기 스승이나 자기 부모에게 폐악을 하고 대들고 심지어 구타까지 했다 하면은 세세생생의 대가리가 터져 깨져서 죽는 보를 받아요. 이건 경전에 있는 말씀이라요. 나는 이 세상에서 그런 걸 또 봤어요. 실제로 그렇게 일어나는 현상을. 희한하게도 남한테 계속 사기만 당하고, 그런데 그것도 남편에게 사기당하는 여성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. 그러나 내가 아는 한 지구촌의 남성들은 남성들은 거의 태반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태반이 반은 오십 퍼센트 넘는다 이 말이지. 전부 자기 아내를 속이고 자기 아내를 종처럼 부리먹고 못된 짓은 골라가면서 합니다. 이게 대다수가 그래요. 온 인류여, 인류 중에도 남성들이여, 이 늙은이 말이 만약에 유감이 있다면 나한테 전화하세요.